오, 좋은데? <laughs> 다 죽었는데? 뭐야, 여기 그게 있었네요, 님들? 화토뿔이? 나 이걸 지금 처음 찾았어, 화토뿔을. 와, 바로 옆에 있었구나, 화토뿔이. 진짜 <laughs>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바로 옆에 있는 화토뿔을 못 찾아가지고 그 생고생을 한 거야? 이 화토뿔만 찾았어도 이 개고생은 안 했겠다. 아, 걔 잡는 법 좀 알았네. 뒤로 돌면 되는구나. 자, 이거 뭐야, 거대 늪의 반지? 아니, 죽었죠. 이거 쌍검 나무하면 원콤 난다. 이제 딱 900딜 뜨면서 원콤 나네. 이게 좋다. 이거는 좋다. 여기 뭐야? 저 뭐야, 잘못 떨어졌는데? 뭐야 이거? 여기 왔었는데? 원콤 한 사발이 먹이면 바로 죽지. 아, 떨어졌네. 근데 짜증나게. 내가 안 갔었나? 이거 뭐야? 뭐 마법사가 있는데요? 뭘 말리는데요? 포션이 두 개인데쇼? 그냥 죽었는데? 호호. 숨은 다음에 분신들은 어차피 금방 죽을 것 같은데. 금방 때리면. 죽었네. 아씨. 여기서 나타나나? 무조건? 그렇진 않네. 수정이 없는 데서 나타나는 것 같은데?
깼다. 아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얘는 뭐 어렵진 않은데요? 내가 딜이 높아서 그런가? 얘 이런데 이런 류 보스가 약간 원래 딜이 높으면 좀 쉽게 깹니다 원래. 뭐 대충 어느 정도 진행하다가 끌 거라. 바로 이거 있네. 바로 핫도불이 있네? 이렇게 친절한 <laughs> 게임이었나 이게? 핫도불 이렇게 바로바로 주진 않는데. 근데 여기서 죽어도 되긴 하는데 사실. 나도 잘 던져 임마. 맞때려 맞때려. 아, 나이프 던지는 거구나. 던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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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봐. 나도 던질게. 어? 맞딜해 맞딜해. 던져. 네 활이 센지 내 나이프가 센지 한번 해보자. 못 오네 뭐. 해봐 해봐 해봐. 어? 올랑 말랑 하면서 오지도 못하고. 오케이. 얘네들 리젠 안 되잖아요 어차피. 던져 던져 던져. 넌 에스트 없지? 난 에스트 있어. 수고. 화살꼬치. 거미의 방패. 위험해 보이는데? 누가 봐도 매복이 있을 것 같은 느낌? 오빠 이럴 줄 알았지. 이런 이상한 거 할 줄 알았지. 핫도불 왜 이렇게 자주 나와? 핫도불이 갑자기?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? 이런 게임이 아니었는데. 내가 못 찾아서 그런가? 벌써 소울이 많이 쌓였다. 이제 소울을 많이 준다. 굉장히 많이 줘. 두 번 고르진 않을 거 아니야. 싸가지고. 맛이 세다. 얘도 잘 잡는다 나. <laughs> 쇼컷을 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이거 안 돼. 아, 짜증나네. 한번 죽든가 해야겠다. 열받는다. 한번 죽자. 저 왜 저러는 거야? 아니 근데 저거 왜 안 되지? 저것도 아시는 분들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왜 안 되지? 핫도불?
활 앞에는 장사가 없다. 나도 이제 활 실력이 조금 늘었다. 그런 말이지. 오, 야야야야. 오, 너무 많은데? 아, 여기까지 와서 죽는다고? 아, 열었다, 쇼컷. 아, 씨. 오, 좋은데? <laughs> 다 죽었는데. 쇼컷이 아니네? 얘는 뭐야? 존나 세 보이는데, 쇼. 오, 여기네. 쇼컷 하나 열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제가 지금 시간이.